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인 살인하다는 헬라어 프니오가 사용되었습니다. 원래 사람을 죽이는 의미의 살인은 안드로포크토노스라는 단어가 따로 있는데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프니오를 사용하셨습니다. 이 단어는 도살하다, 상습적으로 죽이다, 습관적으로 죽이다, 반복하여 죽이다, 잡아서 신에게 드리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번역은 살인이라고 하였지만 단어의 원래 의미는 동물을 도살하는 의미로 엇바꾸어졌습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으면 직관적으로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사회적 개념의 살인으로 이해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살인이라는 행위 자체가 매우 중대하고 오늘날에는 사건이 빈발하다 보니 십계명 중에 하나로 기록되는 것은 당연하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또한 부연 설명할 필요도 없을 만큼 단어가 주는 메시지가 간단 명료하기 때문에 제목만 주셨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도 살인하지 말라를 사람 죽이지 말라는 의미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살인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로마 총독 본디오 빌라도의 손을 빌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게 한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나 그때나 사람을 죽이는 일이 중대하긴 하지만 살인자가 전체 국민 중 극소수에 해당하며 더군다나 그때는 더 적었을 텐데 극소수의 사람을 제어하기 위해 열 개의 계명 중 하나를 할애했다면 왠지 성경의 구성이 허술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십 계명까지 거론할 필요도 없이 각자의 양심이나 도덕법, 사회법으로 상당한 처벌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어의 본래 뜻대로 살인하지 말라를 도살하지 말라로 이해한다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라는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이나 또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는 말씀과도 맥이 통하여 이해할 수는 있었겠지만 다른 책에 나오는 제사와 제물에 대한 많은 말씀과 충돌함으로써 어느 말씀이 맞는 것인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절기마다 율법 성전에 동물들을 가져와 빈번히 동물 희생제사를 드렸던 것입니다.